아, 면상고수님 또 많았네. 예. 면포하고 일단 만나가죠 뭐. 들어오고, 자, 기포까지 합니다. 차를 쫓죠. 마가 나오던가 차가 나오던가 하겠죠. 당기고 이제는 안궁 시도할게요. 면상이 나온다. 예, 나가고. 아이고, 됐어요. 됐어요. 일단은 뭐 저도 뭐, 아이고, 차가 나가죠. 저는. 네, 저는 차가 나갑니다. 예, 이 정도는 괜찮고요. 차대. 이쪽에서 뭔가 수를 내보자 이건데, 장군을 받으시고, 오호, 워낙 많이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나가죠. 여기서 어떻게 수를 내야죠. 예, 수를 내야죠. 여기 들어오겠다 이건데, 아, 나가자. 아이야, 모르겠다. 때리고 워낙만 형태 갖춰주죠. 예, 나가주죠. 아, 감사합니다, 워낙마님. 네. 그리고 시청자가 왜 없을까요? 홍보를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홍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걸 어떻게 공격을 할까? 자, 일단 포를 못 들어가게 전진. 때리겠어요? 진짜 때려? 가, 때릴 수 있을까? 아, 한번 때려보세요. 자신 있으면 때려보세요. 자, 여기서 봅시다. 어떤 수가 있냐면, 제가 생각했던 수는 이겁니다. 포로 여기를 때리는 거죠. 그러면 차가 걸립니다. 차가 이탈을 했을 때 입궁을 하겠다는 거죠. 그럼 차를 취하면 마로 차를 취하고 포를 취하면, 네, 일단 여기 때리는 게 제 영, 예, 지금 했던 수인데, 자, 이러면 차를 취하고, 아, 예.
아, 그래요? 원악마가 그렇게 많아요? <laughs> 야, 이걸 때리면 어떻게 되냐? 장군이면 마가 들어올 거고. 어, 여기도 때려. 아, 이렇게 들어오죠. 이십팔 수요? 예, 끝나면 복귀해 보겠습니다. 어, 오, 육 단의 워낙마가 그렇게 많아요? 오, 이거는 지금 여기 때리겠다는 건데 포가 들어오면 그만이죠. 자, 이번에 또 외통이 나옵니다. 자, 포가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예, 이 장군의 외통이라는 거죠. 취하면 차로 살을 때리면서 외통. 아, 여기서 마무리. 잘 넣었습니다. 아, 잘 넣었습니다.